사랑의 하나님, 저희의 약함을 고백합니다. 저희의 작음을 고백합니다. 저희의 얕음을 고백합니다. 저희의 무딤을 고백합니다. 부모가 아이 곁에 있듯 저희 곁에 계셔 주소서. 때로는 세세히 들어주소서. 때로는 자상히 품어 주소서. 때로는 측은히 여겨 주소서. 때로는 엄하게 꾸짖으소서. 넘어지지 않도록, 휘둘리지 않도록, 방황하지 않도록, 흔들리지 않도록 주님 곁에 계시며 도와주소서. 주님 함께 계시며 지켜주소서. 깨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살게 하소서. 깨어서 기도하는 믿음으로 살게 하소서. 어리석은 생각과 말 하지 않게 하소서. 어리석은 행동과 일 하지 않게 하소서. 감사가 걱정과 근심을 이기게 하소서. 찬송이 불평과 짜증을 이기게 하소서. 사랑이 미움과 분노를 이기게 하소서. 정의가 욕심과 불의를 이기게 하소서. 주님이시고 어버이이신 하나님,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 이 하루를 살아갈 힘과 지혜를 주소서. 이 하루를 살아낼 은혜와 복을 주소서.
잘못된 일들을 분별하여 멀리하게 하소서. 나쁜 사람과 나쁜 일로 어려움 겪지 않게 하소서. 지나고 나서 후회할 일 하지 않게 하소서. 가볍게 생각하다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